네, 무지를 가볼 생각입니다. 왜 가냐고요? 얼마 전에 그 스파브랜드 이제 영상을 올렸었는데 거기에 이제 무지가 포함되어 있었는데 생각보다 이제 무지를 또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무지 티셔츠라든지 그런 걸 많이 구매하는 편인데 제가 생각하는 이제 꿀템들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무지 간 김에 그것 좀 더 사야겠어. 초코 안에 이거 포도 구미 들어가 있는 거 진짜 개꿀맛이거든요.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맛있습니다. 혹시 무지 많이 이용해 보셨습니까?
무지는 양말.
네. 양말.
저 양말 무지 거만 신어요. 무, 무지요.
오늘 뭐 신었는데? 어?
네.
안 신었으면 좀 뭐라고 할라 했더니 또 하필 신었네.
무지 아니면 발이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제 하도 무지에 이렇게 맞춰져가지고.
여기는 지금 롯데아울렛입니다. 아닌데? 롯데백화점입니다. 여기 지하에 무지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무지입니다. 여기가 다 그건가? 무지 라보? 여기 있는 애들은 조금 금액대가 좀 있죠? 근데 요런 건 입어도 괜찮겠다. 오만 구천 원인데 그래? 나쁘지 않은데? 나일론 쇼츠. 저는 무지에서는 나일론 이제 화섬보다는 요런 코튼 같은 거? 요런 거 구매하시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무지 특유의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금액대가 좀 있습니다. 십만 구천 원. 전 무지에서 만약에 무지티 구매하실 거면은 요거 워싱 태번수 크루넥 반소매 티셔츠. 제가 룩이나 이런 데서 많이 입는 티셔츠인데 얘가 좋은 점이 뭐냐면 딱 입고 나서 나중에 이제 건조기까지 싹 돌렸을 때 몸에 딱 맞게 좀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질문이 정말 많았습니다. 만 구천구백 원. 저는 온 김에 이제 그레이 컬러나 이런 게 있으면 좀 사고 싶은데 여기 보면 여기 해리 테이핑 요렇게 들어가 있는 애요. 이렇게. 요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거 괜찮은데? 얘도 좀 커 보이는데 아마 좀 딱 맞게 좀 줄어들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바지 중에서는 요런 느낌. 얘가 프렌치 워크 자켓 있잖아요. 요런 거. 요거랑 거의 같은 원단 느낌으로 나온 건데 흔치 않은 그런 컬러감이에요. 약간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이 괜찮죠. 이렇게 그레이 티셔츠랑 이렇게 받쳐 입어도 이쁠 것 같다. 가격은 오만 구천구백 원인데 확실하게 이 코튼 느낌을 따라갈 스파 브랜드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거 괜찮네. 컬러가 얘도 있어요. 근데 얘가 제일 메리트가 있네. 이거 미디움을 입어보는 게 낫나? 블랙도 있습니다. 한번 스몰 입어볼까? 요거 한번 입어볼게요. 아니 진짜 예쁜데? 이 원단감도 괜찮고 핏이 기가 막힙니다. 이런데 렌즈는 안 들어가겠지? 렌즈 들어가면 필요하긴 한데.
와, 이거 귀엽다.
우와, 이거 귀엽다. 숄더백이야?
헐.
기본 아이템의 미니 시리즈래요. 와, 가방이 좀 압도적이네요. 근데 이 가방도 그 무지의 코튼 느낌이 좀 있다. 이쁘다 이거. 얘가 제일 그 느낌이 잘 살아있네. 만 구천구백 원. 괜찮네요. 그러니까 캐리어가 되게 디자인 우선되고 많이 안 들어가는 캐리어가 있는데 백오 리터짜리야. 칠 박 이상 이제 장기 여행할 때 이것만한 게 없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여행 가면 옷을 너무 많이 사기 때문에 이게 기념품도 많이 사거든요. 그럴 때 이게 좀 개꼴딱일 것 같은데요? 근데 사십만 원이다. 금액이 좀 있네. 근데 캐리어는 그래도 금액이 좀 있는 편이니까. 근데 이 압도적인 크기의 캐리어가 필요하시면 이거 한번 보셔도 되겠다.
그리고 무지 양말입니다. 이건 저번에 좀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잠깐 나왔죠. 근데 여기가 괜찮아요. 그래서 온 김에 하나 또 사겠습니다. 제가 검정 양말을 오래 신다 보니까 바꿀 때가 됐어. 그리고 양말이 좀 길다. 그리고 퀄리티도 괜찮다. 양말이 좀 싼 거 사면 좀 많이 해지잖아요. 사천오백 원 괜찮죠. 얘랑 얘랑 좀 다른 건데 보시면은 얘가 요 립 부분이 좀 더 깁니다. 그래서 이 두 종류로 한번 사볼게요. 이렇게. 이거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근데 야, 여기서 소리가 나는 거네.
어, 진짜 작다.
음질이 나쁘지 않은데? 만 구천구백 원이야. 아니, 되게 생각을 했던 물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
음.
안 파는 게 뭐 없는 게 없구만. 근데 웬만한 생필품은 여기서 다 한 큐에 해결할 수 있겠다. 다 있네 그냥. 안경 케이스, necklace, 피어 스탠드. 우리 사무실에 안경이 많잖아.
그러니까 진짜 필요한 건 개인 것 같은데.
진짜 필요하긴 해. 얘가 하나짜리인가? 양면이고 저게 하나짜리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긴 한데 하나짜리 사볼까 일단? 여기는 또 카레가 맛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이거 진짜 개맛있습니다 여러분. 버터 치킨 카레. 요거 두 개. 이거 이게 감자칩인데 약간 좀 감자 맛이 좀 많이 나는 그런 오리지널 감자칩인 것 같아요. 저희 사무실에 감자에 미친 사람이 한 명 있어가지고 챙기겠습니다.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게 많냐? 너 과자 하나 먹을래? 이거 개꿀템이다. 이게 스테인리스 보냉 보틀인데 설거지 하는 거 귀찮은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그냥 편의점에서 파는 거 이런 거 그대로 이제 넣고 이렇게 마시면 되는 거예요. 진짜 편하겠다 이거. 받아왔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렇게 많이 살 생각은 없었는데 사다 보니까 뭐 많이 샀네요. 네, 근데 제가 먹고 싶었던 게 하나 있는데 그거 하나는 못 샀어요. 아무튼 이것저것 산 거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지에서 돌아왔습니다. 이 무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스파 브랜드들, 일반 스파 브랜드들하고는 결이 좀 다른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스파 브랜드 중에서 가장 잘 애용하는 그런 샵인 것 같아요. 맛있는 것도 많고. 그래서 이번에 무지에서 제가 생각하는 그런 꿀템들을 여러 가지 구매를 해봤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보시면 마음에 드시는 게 꽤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옷부터 좀 같이 보여드리면, 무지하면 또 여러분들 무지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무지티를 구매를 했다. 제가 평소에 굉장히 자주 입었던 무지티가 이 무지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핏도 괜찮고 이 원단감 자체가 제가 딱 좋아하는 그런 코튼의 그런 거친 질감이 잘 살아있는 무지티여서 손이 정말 자주 갔거든요. 여러분들도 질문이 정말 많았었는데 제가 그때마다 이제 무지의 제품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얘랑 걔랑 같은 제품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같은 제품은 앞에 영상에서 잠깐 나왔을 거예요. 제가 입었던 제품은 이 넥라인 쪽에 해리 테이핑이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얘는 그 부분이 없습니다. 근데 걔보다 조금 더 살짝 오버한 그런 실루엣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고, 일단 이 그레이 컬러 티셔츠가 필요했는데 이 같은 종류로는 그레이 컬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얘로 구매를 했는데 얘는 원단감은 동일합니다. 근데 이제 핏감 자체가 살짝 더 큰 테리 테이핑이 없는 그런 제품이라 이 부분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액 자체는 거의 동일하니까 이제 무지티 구매하실 분들은 한번 무지 제품 한번 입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얘가 이름이 워싱 태번수 크루넥 반소매 티셔츠예요. 이름은 똑같네. 아무튼 이제 워싱 태번수 크루넥 반소매 티셔츠 첫 번째 한번 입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아, 이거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사실 다른 팬츠를 구매하러 갔었거든요. 근데 이걸 딱 보자마자 어? 컬러감 진짜 독특하다. 이거 프렌치 워크 자켓에서 많이 좀 보여지는 그런 컬러감인데 이게 또 팬츠에 들어가 있네 싶어서 입어봤는데 와, 핏도 미쳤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팬츠를 만난 것 같고, 얘가 케이포 콤방 헤링본 와이드 팬츠라 해가지고 얘가 가벼운 이제 천연 섬유를 활용한 이제 팬츠라고 해요. 워크 팬츠인데 원단감 자체가 다른 팬츠들하고는 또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오래 입을수록 조금 자연스럽게 물이 빠질 것 같은 그런 팬츠입니다. 일단 무엇보다 이 컬러감이 상당히 예쁘게 나온 팬츠다. 그리고 이런 워크 팬츠의 그런 실루엣을 따라가기 때문에 살짝 그런 와이드한 감성까지도 약간 가지고 있거든요. 핏감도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전반적인 디테일이 엄청나게 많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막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다. 하지만 이런 컬러적으로는 포인트가 되는 그런 팬츠고 원단이 자세히 보면 이렇게 세로결로 줄무늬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느낌도 이제 다른 팬츠에서 좀 볼 수 없는 차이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얘는 오만 구천구백 원인데 꼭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구매 안 하시더라도 매장 가서 보이면은 한 번 정도 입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이뻐요. 네 번째 꿀템은 이 두 가지입니다. 얘가 같은 양말처럼 보이는데 달라요. 이게 구 피트 직각 양말이라 해서 이렇게 펼쳐보면 약간 이렇게 직각으로 보여지는 게 특징이에요. 이게 뭐 발목이 편하다고는 하는데 사실 뭐 제가 둔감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똑같습니다. 근데 얘가 가격이 사천오백 원이라 조금 더 튼튼하고 쫀쫀한 느낌은 있어요. 그래서 얘랑 얘도 똑같거든요. 직각 양말인데 얘는 립 양말이라 해가지고 이 립 부분이 좀 길게 잡혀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양말이 조금 다른 매력이 있거든요. 얘가 조금 더 깁니다. 그래서 이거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 두 가지 다 양말 짜임이나 이런 부분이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서 오래 입을 수 있는 양말이에요. 그리고 컬러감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 무지 양말 꼭 한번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저는 갈 때마다 한 켤레씩은 가져오는 양말이에요. 저번에 갔을 때도 사왔거든요. 이번에도 사왔다. 양말은 사도 사도 뭔가 부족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거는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필요해가지고 다음 꿀템으로 가져왔는데 아크릴 케이스입니다. 무슨 케이스냐고요? 액세서리. 보면 제가 목걸이나 이런 반지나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목걸이 보관하면 이제 이어폰 주머니에서 줄 꼬이든 난리가 나거든요. 그럴 때 얘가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진열되어 있는 거 보니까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렇게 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위에다가 목걸이 이렇게 걸 수가 있고, 이 밑에다가 또 커스텀처럼 이런 것도 좀 같이 팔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이 두 가지 이제 같이 낄 수 있는 걸 팝니다. 그래서 얘는 반지 같은 거 좀 넣어놓고 여기다가 다른 거 아무거나 넣어놓으면 될 것 같다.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편해 보이지 않나요? 목걸이 그냥 이렇게 걸어두면 꼬일 일도 없으니까 반지나 이런 거 있으면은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껴두면 좋은 그런 아이템이다. 여러분들 이제 목걸이 이제 막 아침마다 하려고 하는데 이제 꼬여있으면 너무 짜증나잖아요. 그럴 때 이만한 아이템이 없다. 가격은 이만 칠천구백 원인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 다음 꿀템들은 먹거리들입니다. 아니 이상하게 무지에서 갈 때마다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많이 사오거든요. 첫 번째는 이거 솜사탕? 솜사탕 무지 거 맛있잖아요. 이건 꼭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밥도둑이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이제 자주 먹었던 건데 제 버터치킨 커리라고 해서 요게 은근 맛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돌려가지고 이제 밥에 뿌려서 먹으니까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가격이 막 엄청 저렴하진 않아요. 사실 사천오백 원이어서 그 정도 들이면 뭐 그냥 일반 카레 사 먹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얘가 카레가 좀 부드러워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맛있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산 건 아니고요. 같이 찍는 상엽이가 먹고 싶다고 그냥 넣어놨습니다. 바움쿠헨이라고 합니다. 이게 꿀템이 맞냐 근데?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과자거든요. 초콜릿 크림 롤. 이게 그 예전에 롤리폴리라 해가지고 비슷한 게 있는데 아 이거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여러분들 아시는 그거죠? 음, 겁나 맛있어. 개인적으로 전 이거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다음은 감자칩. 국내산 감자로 만든 감자칩인데 저희 사무실에 이제 감자에 정말 미친 여자친구가 감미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감자칩을 샀는데 어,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이제 감자칩 같은 경우에는 감자 본연의 맛이 좀 살아 있어야 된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해서 구매를 해봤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상하게 무지 갈 때 옷도 옷인데 이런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항상 옷값 절반 먹을 거 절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마지막은 이 멜론소다 이걸 구매를 했다. 이거 맛있더라고요. 적당하게 먹을만 했다. 계절 한정이네요. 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무지에 방문해가지고 옷이랑 이것저것 제가 생각하는 무지 꿀템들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저번 영상에서 무지 이제 꿀템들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무지만 이번에 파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쭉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더 많은 제품들을 궁금하시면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그 스파브랜드 영상 있거든요. 거기에도 꽤 괜찮은 제품들이 있어서 그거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